자연수 중에서 짝수 집합이에요. 자연수는 예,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이런 거죠. 자연수. 짝수 집합이에요. 짝수 이, 사, 육, 팔. 예. 근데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사 이런 거 짝수인가요? 짝수라고 하는 사람도 있고 아니라는 사람도 있는데 짝수의 정의는 이로 나눴을 때 나머지 영이죠. 예. 이것도 보통은 자연수라고 해요. 음수도 자연수, 음수, 아, 짝수라고 그래요. 음수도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도 짝수라고 해요. 어쨌건 자연수라는 조건 하나, 또 짝수라는 조건 두 개가 있어요. 두 개의 조건을 만족해야 되죠. 이 집합은. 자, 이거를 수학, 수학적 표현으로 집합을 써볼게요. 집합의 이름을 예, 지어줘야 돼. N이라고 할게요. 내추럴. 여기에 A라고 해도 상관이 없어요. A라고 해도 상관이 없고 B라고 해도 상관이 없어요. 자기가 예, 원하는 대로 쓸 수 있어요. 자, N, N은, 집합 N은 대신 대문자로 쓰면 돼요. N은 짝수 이, 사, 육, 팔, 땡땡땡 생략기호를 쓰면 어때요? 예, 끝이 없이 계속 이런 패턴으로 이러한 예, 이, 사, 육, 팔 이런 짝수로 끝도 없이 예, 이어진다 이런 뜻이에요. 이렇게 표, 표현할 수도 있어요. 또는 예, 그냥 A라고 할게요. 집합 이름을 A로, A라고 했어요. A는 어, 원소 A 그리고 쭉 그어요. 짝대기 세로로 짝대기를 쭉 그어요. 그리고 A는 짝수, 아니 A는 자연수. 그렇죠? 이렇게 A는 원소예요. 원소의 대표 이름이에요. 원소의 대표 이름. 근데 A라고 안 하고 B라 해도 되고 C라 해도 되고 마음대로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원소는, 원소 A는, A는 자연수고 조건이 두 개죠. 여기에 이렇게 세미콜론을 적어요. 세미콜론으로. 그쵸? 여기에, 여기 마침표처럼 생겼고 이거는 쉼표처럼 생겼어요. 그리고, 그리고 N, A는 짝수. 이렇게 예, 써줘요. 알겠죠? 조건, 조건을 하나 이상 나열할 때는 예, 요거를 반드시 써주는 거예요. 세미콜론. 세미콜론을 써주고 다른 조건을 써줘요. 그리고 이것도 and예요. 자연수이면서 그리고 예, 짝수죠. or가 아니에요. or는 자연수이거나 또는 짝수인데 or가 아니고 and죠. 여기서는. 이거를 원소 나열법, 이건 조건 제시법이죠.